네, 안녕하십니까. 누비랩의 김대훈입니다. 저희는 인공지능 푸드 스캐너를 통해서 음식물 쓰레기 저감, 개인 식습관 기반 헬스케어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뉴노멀 시대에 사람들이 많은 것들이 이제 변하고 있는데, 특히 우리 코로나를 통해서 삶의 전반적으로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강남 일대가 이제 침수될 만큼 홍수가 발생하기도 하고, 우리가 실제 체감할 만큼의 기후 변화를 이제 사람들이 많이 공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년 올해가 가장 덥다고 느끼지만 우리 앞으로의 미래를 봤을 때 어쩌면 올 여름이 가장 시원한 여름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전 세계 탄소 배출량과 함께 얼만큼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고 있는지를 실제 이제 숫자로 트래킹을 해보면 산업화와 같이 우리 인간이 지구 온난화에 얼만큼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이제 IPCC에서 이렇게 돌려본 결과 지구 온도가 뭐 1.5도, 2도, 4도가 올라갈 때마다 현재 우리가 느끼고 있는 자연재해가 몇 배씩 증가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우리가 받게 될 피해는 지금 바이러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삶과 모든 패턴이 바뀐 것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의 감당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역시 이 기후변화 보고서에 따르면 이 지구온난화의 원인은 명백히 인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현상을 만들었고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는 것을 계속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에게는 30년이라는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향후 1.5도씨가 지구 온도가 더 오르게 되면 자연 발산으로 인해서 걷잡을 수 없이 온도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한다고 하는데, 그때가 되면 컨트롤할 수 없는 영역에 이제 달할 것이라고 하고 그 시간을 30년 정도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다행인 것은 최근에 뭐 ESG, net zero, RE100과 같은 산업과 글로벌하게 정재계에서 지구온난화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을 하고 계시고 실제 많은 자본과 활동을 통해서 지구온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ESG는 이제 워낙 많이 유명해져서 다들 알고 계실 텐데, 특히 이 E, environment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 ESG 관점에서 사실 산업계는 역시 이 금융계와 뗄래야 뗄 수 없는데, 금융산업에서 ESG에서 투자하는 관점에 얼만큼 그 기업이 ESG를 신경을 쓰고 있는지, 환경에 신경을 쓰고 있는지를 보는 시야가 최근에 들어 더 급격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에 있어서 이 음식 산업이 얼만큼 그 탄소 배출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좀 보게 되면 무려 4분의 1의 음식 산업에서 영향을 미친다고 하고, 그 중에서도 축산업이 한 절반 정도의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 축산업에서의 탄소 발생량이 약 14.5%. 그렇다 보니 이 지구 음식 산업에서 어떤 이 육류에 대한 소비가 결국에는 지구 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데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 특히 또 전 세계적으로 인구가 증가되고 이 라이프 삶의 질이 올라감에 따라서 육류 소비는 더욱더 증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요즘 채식에 대한 니즈가 많이 있는 것도 내 개인의 건강을 위한 것도 있지만 이 환경에도 이렇게 이롭기 때문에 특히 유럽에서는 채식에 대한 문화가 많이 확대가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축산업, 특히 소고기가 가장 많은 탄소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이제 나타났는데, 소고기 1kg을 이제 버렸을 경우에 예상할 수 있는 탄소량은 자동차가 176km를 달렸을 때 나오는 탄소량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소가 생산되고 소비되고 폐기되는 모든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량을 계산을 해서 이제 비교를 한 것이고, 축산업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는 전 세계 교통수단의 온실가스보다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소에서 발생하는 탄소량과 이 메탄량이 이제 많다 보니까 이렇게 대체육이나 배양육을 통해서 실제 소가 생산되고 소비되고 유통되는 과정에서의 발생하는 것들을 이제 줄이기 위해서 대체육과 배양육이 최근에 뭐 스타트업도 많이 있고 대기업들도 많이 뛰어들고 있는 시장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대체식품이나 뭐 식물성 달걀이나 단백질, 배양 우유 같은 것도 결국에는 이 환경과 직결되어 있는 산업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음식물 쓰레기 산업인데요. 실제 유엔에 따르면 충격적이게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의 3분의 1이 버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말은 생산부터 우리는 먹을 수 있는 버려질 음식을 3분의 1은 생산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버려질 음식의 3분의 1을 유통하고 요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음식물 쓰레기를 음식에 대한 부산물을 통해서 이제 업사이클하고 있는 산업도 많이 이제 확대가 되고 있고, 관련해서 스타트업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음식 산업에서 사실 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는 그 순간부터는 재활용을 한다던가 후처리를 아무리 이제 효율을 높인다고 해도 발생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이 원천 절감을 위한 사실 또 기업들이 글로벌하게 많이 있습니다. 한국에는 아직 뭐 크게 뭐 저희 회사 외에는 많이 없지만 미국과 유럽에는 몇 년 동안 이 음식물 쓰레기를 원천적으로 절감하기 위한 장치들이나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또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야 된다, 원천적으로 식재료비 버려질 음식을 최소화시켜야 된다라는 것은 저희가 고객으로 하고 있던 식품 산업을 운영하고 있는 뭐 매니저나 아니면은 뭐 레스토랑, 급식소의 영양사 입장에서도 줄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재료비 절감입니다. 전체 운영 비율의 35%를 차지하는 이 식재료비는 1%만 줄인다고 하더라도 주문하는 식재료비 절감으로써 저희 고객, 즉 매니저나 그런 식당 주인이 얻을 수 있는 경제적 효과가 확실하기 때문에 식재료비를 줄이는 것이 환경뿐만 아니라 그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매우 필요한 상황인데요. 특히 최근에는 이 식재료비 상승이 가파르게 이제 증가를 하고 있고, 결국에는 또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생산과 유통 과정에서의 비용이 증가됨에 따라서 결국 식자재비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려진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는 저희는 푸드 산업을 데이터 기반으로 digitalization 시켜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푸드 산업의 모든 의사결정은 오롯이 아주 소수의 경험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큰 레스토랑, 예를 들어 500명 이상이 되는 급식소나 호텔이나 식당에서 의사결정 구조를 보게 되면 오늘 몇 명이 올지, 해당하는 메뉴별로 얼만큼의 식재료가 소진이 될지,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얼만큼 좋아하고 싫어하는지를 수치화시키거나 정량적 데이터로 의사결정하고 있는 것이 아닌 정말 한 명 또는 아주 소수의 경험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경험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산업을 얼만큼 소비되고 얼만큼 폐기되고 있는지를 인공지능이 계측을 하여서 식단을 설계하시고 식재료를 수발주하시고 조리하는 전 과정에서 저희 데이터 활용을 통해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도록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식재료비 절감으로 저희 고객들은 경제적 이득을 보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환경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원천 절감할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혁신은 바로 이 푸드 스캐너라는 인공지능 장치를 통해서 단 1초의 스캔만으로 음식의 종류와 양을 판별할 수 있는 기술로 산업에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캐너를 이제 스캔을 하기만 해도 이 해당하는 음식의 종류와 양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칼로리라던가 알러지, 가격 정보, 모든 정보를 다 표출해 드릴 수가 있고, 그 스캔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키오스크처럼 어떤 음식을 들고 이제 스탠드 앞에 서면 해당하는 음식을 누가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지를 계측을 할 수가 있고, 또 CCTV처럼 오토 타입으로 특정 존 안에 들어오는 음식을 모두 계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바일로도 계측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세 가지 방식을 통해서 저희는 카페테리아, 레스토랑, 푸드 팩토리, 음식의 데이터가 필요로 하는 다양한 곳에서 이제 활용을 하고 계시고, 좀 더 나아가서는 식습관을 기록하는 헬스케어 솔루션까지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곳이 현재는 이제 급식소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형 급식소는 약 4만여 개가 있는데 이제 학교만 해도 우리나라에 한 11,000개의 학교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식사 후에 이제 스캔을 통해서 내가 남긴 음식에 대한 자원 가치 또는 환경에 내가 얼만큼 기여하는지를 실시간으로 다 지표화시켜서 우리 학교에서 얼만큼 기여하는지를 CO2 관점에서 보여주기도 하고 또 학생 개개인의 식습관을 관리해 드리기도 합니다. 또 이제 기업 관점에서는 버려지는 음식을 이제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다 이제 계측을 해서 오늘 어떤 음식이 많이 버려졌는지를 각 메뉴별로 다 저희가 측정을 해서 오늘 만든 음식에 대한 품질 관리 또는 선호도 관리들을 다 하고 있고, 또 모바일 방식을 통해서 버려지는 음식들뿐만 아니라 내가 먹기 전에 이 음식에 대한 영양 정보까지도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기술의 핵심은 이 음식의 종류를 판별하는 것을 넘어서서 음식의 양까지 한 번의 스캔으로 이제 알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저희는 이 AI를 통해서 음식의 종류를 판별하고 좀 더 나아가서 이 3D 스캔, 이 볼륨 값을 알 수 있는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카메라 앞에 어떤 물체가 왔고 그 물체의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한 이 원초적인 기술은 지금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자율주행 영역입니다. 차가 지나가고 있을 때 차 앞에 어떤 오브젝트가 왔는지를 판별하고 그 오브젝트가 만약에 피해야 되는 물체라고 하면은 빠르게 선회해야 되는지 천천히 선회해야 되는지를 판별하는 이 거리 측정 센서를 통해서 자율주행에 기본적으로 이제 운영을 할 수가 있는 로직인데, 저는 이 로직을 그대로 이제 푸드 산업에 적용을 해서 음식의 종류와 양을 판별하는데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식판을 가져다 대기만 하면 해당하는 음식에 대한 뭐 엘러지 정보, 가격 정보, 영양 정보들을 모두 표출해 줄 수 있고, 남긴 음식을 스캔을 했을 때 과연 환경에 얼만큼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뭐 이 자원 정보까지도 이제 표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에게는 다양한 value를 드린 것과 함께 말씀드린 대로 이 매니지먼트 관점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데이터가 굉장히 소중한데요. 말씀드린 대로 의사결정을 할 때 이렇게 레시피를 하거나 새로운 메뉴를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얼만큼 만족하고 좋아하고 싫어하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지금은 없습니다. 내가 새로운 메뉴를 만들거나 새로운 레시피를 도전하거나 새로운 식재료를 통해서 음식을 만들었을 때 그 사람들이 내가 타겟하는 사용자들이 좋아하고 만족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사람들이 얼만큼 버려지는지를 눈으로 대충 보고 이제 경험으로 감으로 이제 알 수 있는 방법밖에 없지만, 저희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하는 메뉴별로 끼니별로 모든 음식을 다 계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비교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plotting을 하게 되면 X축이 식수, Y축이 사람들이 얼만큼 해당하는 메뉴를 잘 먹었냐인데요. 이제 식수가 결국에는 선호도로 볼 수 있고, 이제 Y축인 얼만큼 완식을 했느냐가 만족도로 볼 수 있습니다. 잘 만들었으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먹었을 것이고, 많이 배식을 했으면 선호하는 음식이라고 볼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이제 메뉴 엔지니어링적으로 plotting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일사분면에 dirtying이 많이 되는 음식이 사람들이 선호도 많이 하고 만족도 많이 한다라고 이제 볼 수 있어서 오늘의 이제 급식 운영이나 레스토랑의 운영 현황을 데이터로 의사결정하실 수가 있고 새로운 메뉴, 새로운 레시피를 최적화시켜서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은 결국에는 만족도를 증가시키는 것과 함께 말씀드린 대로 식재료비를 절감을 할 수가 있고 환경에도 이롭게 만드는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발주량 조절을 통해서 지금은 의사결정하실 때 예상하는 것보다 좀 많이 과하게 주문을 하거나 준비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잘못된 의사결정을 했을 때 어떠한 근거도 없고 급식 사고나 음식이 모자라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좀 많이 음식을 주문하는 경향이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데이터로 보여드림으로써 좀 시각화시킬 수 있고 나의 의사결정이 합리적이라는 것을 데이터 관점으로 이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여기서 줄어든 음식에 대한 자원가치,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자원가치와 비용을 얼만큼 절감시켰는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각 메뉴에 대한 만족도와 선호도뿐만 아니라 식수 예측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해당하는 사업장에서 사람들이 얼만큼 올지에 대한 식수 예측도 굉장히 이제 challenging한 부분이지만 경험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이 데이터에 의존해서 식수 예측을 하실 수 있게끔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말씀드린 대로 ESG가 굉장히 요즘 중요해지고 있는데 조금 더 딥하게 이제 보게 되면 결국 ESG는 얼만큼 환경에 이롭게 했고 환경의 CO2 저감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수치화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가를 하거나 아니면 기여도에 대한 것들을 우리 스스로도 synchronize를 맞추는 어떤 단체에서의 그 synchronize를 맞출 때도 우리가 얼만큼 기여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알 수가 있는 방법으로 저희는 CO2에 대해서 계속 계측을 하고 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버려지는 음식을 CO2로 변화를 시켜서 주기적으로 리포트를 만들어내서 기업에서는 이 ESG 경영 보고서에 활용을 하신다던가 다양한 관점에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리포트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 특히 대기업에서 이러한 리포트를 활용해서 전 임직원들에게 우리가 얼만큼 환경에 이제 기여했는지를 공유를 하고 계십니다. 또 학교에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특히 초중고 학생들에게는 이 환경에 대한 교육 관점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내가 스캔을 하고 우리 반, 우리 학교에서 계속 환경에 대한 좋은 영향을 미칠 때마다 컨텐츠로 지속적으로 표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들판으로 시작을 했다가 CO2 저감을 평균 대비 또는 목표 대비 우리가 학교에서 계속 달성을 하게 되면 환경에 얼만큼 이롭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좀 컨텐츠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교육과 연관시켜서 저희가 이제 학교와 교육청과 이러한 교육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 탄소 배출량에 관해서도 이제 통합 솔루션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버려지는 음식이라던가 아니면은 에너지 사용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데이터화 시켜서 얼만큼 CO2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표출하고 있고, 요즘은 이제 비행기표를 끊을 때 해당하는 비행기에 대한 기본 정보와 가격 정보뿐만 아니라 CO2에 대한 것들을 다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서 이제 영국으로 간다고 하면은 그 노선이 과연 얼만큼 CO2를 발생시키는지를 다 표출을 해주고 있고, 실제 영국으로 갈 때 경유하는 노선이라던가 어떻게 이 운항 경로에 따라서 CO2에 영향을 미치고 그 항공기가 얼만큼 효율적으로 운영되는지를 다 계산을 해서 내가 사는 이 티켓에 대한 CO2 양을 다 표출을 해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이제 2025년부터는 이제 대기업들은 이제 ESG에 대한 공시를 의무화해야 하는 그런 법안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기업들은 이렇게 ESG를 의무적으로 신경을 써야 하고, ESG를 신경 써야 하는 가장 기본은 계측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만큼 우리 기업에서 하고 있는 다양한 활동들이 환경과 CO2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계측하는 것이 가장 기본인데, 그런 기본에 대한 솔루션으로 저희가 이 탄소 배출량에 대한 대시보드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개인별로도 저희가 이 데이터를 매칭을 해서 드릴 수가 있는데, 이를테면 이제 연령대별로 또는 성별로 얼마만큼 해당하는 음식을 많이 이제 섭취하시고 또 남기고 하는지를 더 수치적으로 통계적으로 표출을 해 드릴 수가 있고, 예를 들어 뭐 이제 급식을 운영하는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최소 500개 사업장 또는 뭐 한 많게는 800개, 900개 사업장을 운영하고 계신데, 이렇게 데이터 기반으로 현재 전체 사업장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사업장별로 똑같은 메뉴를 똑같은 인원수대로 준비를 하더라도 그 사업장의 특성에 따라서 남겨지는 음식물 쓰레기가 다르고 남겨지는 선호하는 메뉴가 다 다릅니다. 이런 것들을 사실은 지표화시키고 데이터화시켜서 최적화시킬 수 있는 요소가 이제 굉장히 현실적으로 할 수가 없지만, 여기에 대한 데이터가 있다면 모든 이런 경영 운영에 대한 전반의 것들을 효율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는 이렇게 개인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개인별로 식습관에 대한 분석이 가능한데요. 실제로 뭐 학교뿐만 아니라 영유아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영아들이 개개인별로 얼만큼 식자 섭취를 했고 편식에 대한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식습관, 영양 균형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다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식약처에서 이제 국민건강영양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표본이 한 10,000개 정도, 10,000명의 정도에 대한 표본을 데이터를 추출해서 리포트를 내고 계시고, 글로벌하게 식품 영양학에서 유명한 논문에서 사용하고 있는 표본이 평균적으로 보면 약 1,500개 정도 되는 표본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모았던 데이터는 약 200만 개 이상의 식습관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 20억 개 이상의 이 식습관에 대한 데이터를 다 모을 예정이고요. 이 식습관에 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헬스케어의 또 다른 혁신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영유아 시장만 하더라도 키가 잘 크는 아이들의 공통점이라던가 비만인 아이들의 어떤 특징점, 이런 부분들을 사실은 식습관이 개개인별로 계측이 되지 않아서 한 번도 시도할 수 없었지만 이러한 데이터가 아주 오랫동안 성장과 함께 개인에 대한 건강 지표와 함께 데이터화 된다면 헬스케어의 또 다른 솔루션과 또 다른 기술을 활용해서 해결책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식습관 교육 관점에서도 이제 다 경험 기반으로 일반적인 지식 전달에 그쳤던 것들이 개인 맞춤형, 또 예방의학, 데이터 기반으로 이제 가게 될 텐데요. 지금은 뭐 영양사 분께서는 고기를 좀 줄이고 야채나 과일류를 많이 먹어라 라고 일반적인 어떤 지식 전달을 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개개인별로에 대한 특징과 함께 식습관, 편식에 대한 현황도를 바탕으로 어떻게 맞춤형 코칭을 할 수 있고 맞춤형 푸드를 제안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나 영유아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뭐 대기업 또는 당뇨 환자, 병원 모든 연령과 타겟군에 적용을 할 수가 있고, 실제로 이제 대기업에서는 임직원 복지의 개념으로 건강관리로서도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년 대기업의 같은 경우에는 건강검진을 할 때도 내가 먹었던 식습관을 바탕으로 어떻게 주치의께서 식습관에 대한 코칭까지 지금 건강 리포트에도 포함을 시켜서 할 수가 있고, 사실 이제 헬스케어에서의 앞으로의 이제 미래의 방향성은 결국에는 데이터 개인 맞춤형으로 데이터를 기반해서 예방의학으로 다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이라는 것이 한번 이제 발생이 되고 나면 다시 원상태로 복구하는 것에 대한 이 노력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고 거의 불가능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스캐너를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모바일로까지 넘어가서 이제 언제 어디서든 내가 식습관을 데이터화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솔루션을 지금 제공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리포트도 정기적으로 제공을 해서 나와 유사한 사람들에 대해서 내 식습관이나 내 건강 상태는 어떤지, 또는 내가 목표로 하고 있는 그 지표 대비 어떻게 먹어야 하고 얼만큼 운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까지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누비랩이 현재까지 이 솔루션을 통해서 저감한 탄소량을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다 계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산을 해 보았을 때 16,000톤의 CO2를 이제 저감을 했었고, 이를 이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환산을 한다면 빨대 36억 개를 생산해낼 수 있는 양의 CO2를 저감을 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제 주로 급식소에 도입을 하고 있고, 이제 식품 산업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타겟하고 있는 시장의 0.01%도 지금 도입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앞으로 저희는 뭐 최근에 투자 유치도 마쳤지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본 시스템을 좀 도입을 해서 지금 지구온난화의 이 탄소량을 줄이는데 데이터 기반으로 좀 푸드테크 혁신을 만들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예정을 가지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유엔과 함께 이 환경산업은 사실 이제 규제와 굉장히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환경에 대한 규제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사회의 컨센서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특히 이 배출량, 쓰레기 배출량, 폐기량에 대해서 이제 원천 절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글로벌하게도 계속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우리 미래는 정확하게는 예측할 수 없어도 특정 방향에 대해서는 좀 예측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인구 증가, 그다음에 이 쓰레기 양에 대한 증가, 또 에너지 소비량 증가는 뭐 누구나 공감할 수 있을 만큼의 앞으로 닥칠 미래라고 생각이 되고, 또 이게 곧 지구온난화 직결되어 있다고 누구나 이제 공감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러한 기술의 방향성이나 지금 앞으로 사회에 만들어 나갈 혁신들이 이 지금 당장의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서 사회적으로도 필요한 기술이 될 수 있도록 비즈니스를 확대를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